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뭐가 먼저 팀도 안 돌아왔잖아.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아, 아. 상대 트겐이다. 어, 자리, 라, 라자, 라자인데.
겐트라자.
디바, 아니, 아니,
진짜 같이 뛰자.
간다.
디바 없어.
하나, 둘, 셋.
상대 원일이에요, 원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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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받을 수 있나?
아야, 나, 아야, 나 못 봐, 못 봐, 못 봐.
원일인데.
나, 나 잔다.
헤이.
상대 원일이에요, 원일, 원일, 원일.
하긴, 원일에 삼탱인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돌아, 트레, 트레 돌아.
하나 불러, 하나 불러, 하나 불러 갈게요. 삼, 이, 일.
나 하나 밀어놨어. 아나 필, 겐지도, 겐지도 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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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잡아.
라인 피반, 라인 피반.
윈스랑 라인 잡아.
아, 피가 없어.
디바, 디바 잡아. 천천히 상대 힐러 없잖아.
뒤에 해줘, 뒤에 해줘.
자리야, 아리야, 아리야. 자, 자, 자리야 필인데? 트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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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반.
피가 올게.
트레 필. 야, 트레, 트레 잡아.
얘네 왜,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어, 뭐야. 와우. 상대 힐러 나왔어요. 누구, 누구 빠졌죠, 저거?
저거, 뭐지, 겐지 빠졌어요.
겐지.
이러면 개야.
아직 삼탱이야.
저거 조합 개쓰레기야.
나, 트레 빼고 솔져.
솔저 나왔다. 완전 옛날 조합인데?
아니야, 호그가 없잖아.
아이, 저도 옛날 조합이에요.
아, 그런. 저 로봇 아직 없어요. 로봇.
옥상은 뛸게요. 옥상에 루시우 있다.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이거 솔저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확인, 확인. 라인 떨궜다.
석양, 석양, 석양.
라인 반피, 라인 반피 필. 라인 잡자, 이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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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이거 안아봐야 돼. 안아, 안아, 오지게 한다.
어, 뭐야, 공 받았다, 게이드. 상대 자리야, 너구.
잘, 잘, 잘 해봐.
오, 잡아, 여기.
아, 봐, 내가 공 깔아놨어.
나이스.
짤, 짤, 짤.
갈게요.
어, 이거 맞은 병신.
자리야, 병진.
갈게요. 솔저에서 뛰었어요, 일단. 뛰어, 좋아.
은빈이 케어 중이긴 한데.
아, 씨, 나 지금 힘든데, 쫄지가. 아.
아, 하나, 하나 봐야 될 것 같은데?
라인, 라인.
안아봐야 돼, 이거.
어, 다 죽었네. 아, 디바로 필인데.
아, 필. 아, 필, 야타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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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이거 우리 초, 초, 초월 있잖아. 천천히 해보자.
솔, 쏘, 솔 쏘줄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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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제발, 제발, 나 살려줘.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옆에, 옆에, 내가 막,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또, 오케이. 같이 잡아, 같이 잡아. 그 다음.
나이스, 나이스.
야, 루시우, 어차피 루시우.
살아, 살아.
이거 다, 다, 다 잘라야 돼. 디바로 부셔봐, 뒤에. 부셔, 부셔, 부셔.
화면 밀어, 화면 밀어.
통화 자르고 올게요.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게이득. 상대 비트 빠졌어요. 위도우 위도우. 상대 위도우다. 위도우 원딜.
건프릭스님 왔다고 하죠?
어 나이스 대가리.
석양 안 쓰고?
아니면 겐지 한가. 겐지나 아니 맛 맛 맛 오버 어디야? 뭐야
위도 정면 이십.
정면, 위도 정면.
그냥 화물 밀자 안 보이게.
쟤네 겐지인데, 겐지 있어, 겐지 있어.
어, 너무 아픈데 뭐야?
투딜이야, 투딜.
왜 이렇게 아프다? 힐 안 들어와.
우리 힐러 없잖아. 다 죽었잖아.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위도우 저기 저기 일 층 아래쪽에 있어.
위도 못 봐줘요. 저 죽었어요.
안 할거, 안 할거.
아, 케어줘 케어줘. 나 그냥 툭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거, 라인 거. 잘해, 오른쪽, 잘해, 오른쪽. 야, 루시우도 오른쪽.
이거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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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봐줘야 돼.
내가, 내가 보라 기다려봐. 삼 초, 이 초, 일 초.
야 위도우 위도우 봐줘 위도우.
뭔데 이리 아파? 아니.
위도우 필.
붙잡아해.
짤. 자, 아, 아라 필이야 아라 필이야.
자산있네.
아 저 필인데 씨발 존나 빨개.
안 할거, 안 할거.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자라 필 아라 필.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니 다 필인데 씨발.
우리 인상 거의 나왔어요. 기다려봐요.
라인 짤. 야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루시 볼게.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정면 위도, 정면 위도 볼게. 정면 위도 볼게.
야 로봇 로봇 로봇.
나 죽어!
왜 재워?
나 안 돼? 나
야야야 야 빼자 빼자 빼자. 어 뭐야.
이거 잘랐어. 할 수 있어?
야 가보자 가보자. 자, 자리 잡아.
할 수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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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리야 방, 방 자리야.
포커싱, 포커싱.
자리야만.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루시우, 루시우 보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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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보자. 겐지 거, 겐지 거.
이거 라인부터, 라인부터 잡아. 라인 망치 있어, 이거.
위도! 위도, 위도, 위도.
루시 화물 화물에 화물에 루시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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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막고 있어. 입구에서 막고 있어.
아 밀었어 밀었어. 아 나 잠수라고?
공격이 시작됩니다.
뭐 내가 앞에서 내가 그냥 격, 격들 시킬게. 야 위도 위도 위도의 자리야 겐지다.
위도, 위도.
윈선에.
야, 코너에서 약간만 더 오면 막죠.
아 오케이 확인. 이거 머리 안 따이게 조심해요. 어 뭐야 내가 따겠다 씨.
저 떨어질게요.
겐지.
한번 와볼래요? 뻥 깔아놨어요.
피반, 다 피반, 다 피반.
와, 나 새끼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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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위도 있어.
천천히 호빵 나오면 같이 가요, 다시. 위도 짤.
호빵 온?
위도 짤.
자리가 반.
안 아파, 안 아파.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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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반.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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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컷.
그냥 이거 화물 못 밀게 여기서 막고 있네.
위도 뺐다, 위도 뺐다.
확인 확인. 어 트럭.
천천히 해요, 천천히.
윈스턴 이 층 호빵 빠 호빵 빨았어요 상대.
루시우 때릴게요.
자야. 자라 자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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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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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 있어. 자, 자라필 자라필.
잘하자, 때려요, 때려. 때려봐.
일단 일단 피봐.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잘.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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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나이스. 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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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궁 있다.
이민지 죽었다. 파리자.
상대 상대 맥크리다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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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니 아까부터 맥크리였어.
아 그래?
위도 빼고.
아니 뭐 맞는 게 없어가지고. 이 층에 윈스턴 있다. 어 뭐야?
정말
겐지. 우리 초월이랑 비트도 있는데 선초월 해요, 선초월. 맥크리 물러왔어야죠.
윈스턴 필.
맥크리 봐야죠.
하 상대 상대 윈스턴 필이야.
아나컷.
아, 루시우 볼게요, 루시우 볼게요.
맥크리 맥크리 먼저 맥크리 필.
루시우부터 봐요, 루시우부터.
아 러시아
겐지 볼게요.
겐지 필.
잘해봐 잘해봐 잘해 잘해 잘해봐. 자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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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야 어디 어디 어디.
팍팍 깔았어.
아 맞긴 했는데 다 안 막아지네. 루시필 루시필.
잘해봐.
자 상대 자리야 공하고 맥크리 궁.
겐지 궁도 빠졌어요.
아 겐지 궁 확인.
비트도 빠졌나?
비트 안 빠졌어.
그리고 윈스턴 궁 윈스턴 궁 빠지지 않았어요? 상대 바스티온 나왔다 바스티온.
일단 안 빠졌어. 일단 안 빠졌어.
얘네 비트 있어요, 아직.
맥크리 빼고 바스.
겐지 막
깔쌈하게 한번 붙이고 와요.
얘네 겐지 왜 나대지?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어 뭐야 죽인다.
근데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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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이거 자라 못 잡아요. 자라 셀프 빠졌는데?
자 하나, 하나 필 하나 하나 필.
루시 밀어줄게요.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점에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안 보여요. 겐지 풀핀데?
겐지 가운데. 아 저거 아나 헬케어였어.
겐지 컷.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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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공 없어 공 없어 공 없어. 봐봐.
일단 피봐 일단 피봐.
저 힐 받아야, 저 힐 받아야 돼요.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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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남은 시간 삼십 초.
둠피 둠피.
윌 짤. 야, 마, 마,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잡아, 잡아. 어, 씨발. 야, 이거 힐. 잡았다. 이 층 겐지, 이 층 겐지.
이게 왜 이렇게 빠르냐?
뭐야, 겐지, 겐지 어디갔어?
방심하지 마요.
야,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우리 뭐 궁 도는 거 없나?
겐지 둠피 겐지 둠피 겐지 둠피 겐지 둠피.
우리 힐러궁 도는 거 없나?
둠피 못 잘라?
비트 쓰지 마요, 그냥.
아, 내가, 내가 계속 비비고 있긴 해.
비벼, 비벼? 오케이, 비벼. 우리 초월도 있는데? 우리 초월 있어.
바스티온 필,
궁, 궁 빼요.
와, 아깝다, 이거.
궁 빠지면 깍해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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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빼.
아, 바스 뭐야 저거.
이거, 이거 트랩 빼고 괜찮이 되겠는데? 아, 맥거려도 되네.
네, 사 딜이네.
그냥 이거 그냥 바로 들어가자. 우리, 우리 다 왔어?
아니요?
아니야, 왜 바로 왜 바로 들어가? 나 안 왔어.
우리 구경하지 않았어.
나 안 왔어. 나 안 왔어. 나 안 왔어.
아니, 루시, 이 새끼 아까부터 이렇게 밀고 가. 미친 새끼.
루시우 새끼 딜러야.
뒤에 뒤에 바스 뒤에 바스 뒤에 바스. 우리 뒤에 바스 돌았어 돌았어 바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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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확인, 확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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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둠비거리, 둠비거리, 둠비, 둠비, 둠비.
저도 뛰어요.
둠비 필! 나이스. 야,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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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트랩, 트랩 그거 없어.
루시우 필?
역행 없어.
아, 부탁당했어. 비트 받았어 비트.
트랩, 트랩, 트랩 역행 없어요?
루시우 봐 루시우 루시우 계속 프리딜.
기다려봐. 와, 겐지 방금 말, 말았는데.
아, 뽕겐지 진짜. 뺐다가요, 뺐다가. 나이스.
상대 궁 없어요. 비트 없어, 비트 없어, 비트 없어요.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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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
그냥 이 초월 끼고 가면 될 것 같아. 뽕겐지 없어.
뽕겐지 빠졌고, 비트 없고. 바스 궁 있겠다, 이제. 바스 여기. 바스 여기, 바스 여기. 막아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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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놨어. 힘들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눈피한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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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야 돼 화물.
괜찮아, 괜찮아. 두, 두, 둠피, 둠피, 둠피 필, 둠피 필, 제발.
우리 초월 있는데?
야, 우리
진짜 초월 진짜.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 화물 막고 있어. 모르게.
초월 써야 돼.
어, 어디야?
아, 뭐 이래 아파.
어, 버스 존나 아파. 이거 그냥 겐지 봐, 겐지.
뺐다, 마지막. 마지막에 가자.
어, 까비. 잡았나요?
아나피 아나 아, 아, 다 필, 다 필.
아, 까비. 나이스 짤.
바스 왼쪽, 뭐야, 왼쪽 방, 바스 왼쪽 방.
겐지 잡았다.
확인, 확인, 확인.
맞아. 야, 우리 있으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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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막아, 막아, 가자.
와, 존나 아파. 우리 디바 먼저 비비고. 나이스 비트. 바스 봐줘야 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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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볼게요.
아, 이거 내가.
아나 필. 아, 아나 탔다.
야, 바스에 반피.
아, 진짜 왜 저러네, 나한테.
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존나 웃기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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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뭐냐 이거.
아, 왜 뺐어, 씨발.
위도 하면 안 되겠다.
야, 상대 사, 사딜인데.
아.
사 딜이라고 이래 힘들어요, 이게.
그냥 걔 겐지 꺼내면 되는데, 이거 바스ም 잡아주면 되는데.
아, 디바 원탱 할래요?
루시필.
아, 내가, 내가 원탱 할게, 그냥.
루시필.
이거 한, 빼고 한, 한 번에 가요. 죽지 말고.
어, 나, 나, 아.
케어, 케어, 케어 중에 빼봐.
바스 힐 받는 것 봐. 진짜 미쳤어.
야, 두, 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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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피 받았어.
걔들, 걔들 피반, 걔들 피반.
아, 이걸. 펑스. 야, 두피, 두피, 필, 두피, 필, 두피, 필 잘.
그 원일이야? 아, 아니구나. 아, 바트 오른쪽 잘해봤다. 바트 오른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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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은 막고 있거든?
우리 철.
이거 막탄에 가요, 막탄에, 막탄에, 막탄에.
바트 오른쪽 이 층.
아, 근데, 근데 지금 가야겠는데? 초월 키고? 야, 뭐야, 뭐야, 초월 뭐야.
아, 좆됐다. 아, 밀릴 것 같은데?
밀린 거 같아.
천천히 비벼봐, 천천히.
아, 마스터 대처가 이게 안 돼. 야, 바사, 바사, 이거 내가 막고 있어. 제발.
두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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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배필. 아나, 아나, 아나
바스,
그 다음, 그 다음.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오른쪽, 아나 오른쪽.
필, 바스 필.
하나, 하나, 못 잡아, 하나 못 잡아, 기다려봐.
야, 바스 필, 바스 필, 제발.
겐지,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그 다음.
야, 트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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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바. 저, 저 트레 여기, 여기 없어요.
하나, 하나, 거점 하나 비빈다, 이거.
아, 저거 바스 두, 둥글고 둥글게 하면 못 잡는데.
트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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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랩.
바로 떨어져야 돼, 이거.
아, 이게 안 돼?
아, 돼. 아, 그만 좀 비벼, 개새끼들아.
아, 씨발, 얘네 뭐하냐.
형 비비라, 씨발.
뒤질라고, 씨.
최종 점수 삼 대 이. 승리. 최고의 플레이.
오, 제대로 놀아보자.
동시 처치.